누구야?
긴장할 필요 없어, 레이저. 우리야.
너도 기사단이야?
뭐? 둘이 진짜로 모르는 사이였어?
몰라. 빨갛긴 한데 그 애처럼 뜨겁진 않아.
아, 알겠다. 저번에 말한 늑대 소년이 얘구나?
맞아, 레이저라고 해.
나 좀 도와줘.
응?
설명할 시간 없어. 루피카들에게 흩어지라고 했어. 나쁜 사람들이 오고 있거든.
방금 그 녀석들을 말하는 거지?
알겠어. 하지만 그 전에 네게 물어볼 게 있어.
피 냄새가 나. 서둘러야 해.
설마 그 멍청이들이 늑대한테 당한 건 아니겠지? 혈흔이야.
사람이 아니라 늑대 것 같아. 루피카의 피야.
그래서 루피카가 대체 뭐야?
루피카는 운명의 가족이지. 늑대가 인간을 받아들이거나 인간이 늑대를 받아들이면 그들이 루피카야.
인간의 언어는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이상하네. 늑대가 언어를 사용할 줄 안다는 거야?
그가 정한 이름이야.
그가 누구야?
이 땅의 주인.
몬드의 주인은 바르바토스 아니야?
그건 나중에 얘기해. 단서를 또 발견한 것 같아. 날 따라와.
잠깐 기다려! 지금 네가 결백하단 걸 증명할 기회를 주는 거라고!
어, 벌써 가버렸네.
그가 사람들에게 붙잡혔어.
너무하네.
나도 처참하다고 생각하지만 내 입장이...
마을을 습격한 건 우리가 아니야. 떠돌다 온 검은 늑대와 그 무리야. 그들은 영토를 원해서 그가 세운 규칙을 깼어.
그?
이 땅의 주인.
그 말은 아까 했잖아. 알아듣게 좀 설명해봐.
루피카를 깊은 곳에 둬야겠어. 나랑 같이 가자. 그가 모습을 나타내 너에게 답을 줄지도 몰라.
아까 그것도 2m는 됐다고. 그럼 이건 대체 얼마나 큰 거야? 이게 뭐야? 이 크기는 너무하잖아. 여긴...
이거 모으는 것 좀 도와줘.
이건 고리고리 열매 씨앗이잖아.
그걸 잘게 으깨서 감싸면 지혈할 수 있어.
맞아. 고리고리 열매 씨앗에 있는 액체는 마취와 지혈 효과가 있어. 라고 책에 쓰여 있었어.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그건 나도 모르지.
마취와 지혈로 고통을 잊게 하고 갈고리로 씨앗을 퍼뜨려. 갈고리가 붙은 줄도 모른 채 우린 그 씨앗을 퍼뜨려주지. 보라색 선생님이 알려주셨어. 난 여기 남아 그를 돌볼게. 그리고 다른 붉은색 여자아이의 질문에도 대답해야 해.
사람들이 돌아온다면 기사단 체면이 좀 살겠지. 하지만 네 늑대 친구들은 아직 혐의를 벗지 못했어. 여행자, 약초는 내게 부탁할게. 고리고리 열매 좀 찾아줘. 난 레이저에게 물어볼 게 좀 있어.
<laughs> 우리 왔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충분해.
방금 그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늑대 세계의 규칙은 정말 상상 이상이야.
다들 고마워.
쭉 둘러봤는데 다른 늑대는 없었어.
늑대는 보통 그렇지. 방금 잡은 놈은 좀 멍청한가 봐.
뭐야?
결판을 내자.
늑대에 의해 길러졌다는 자가 바로 저 사람이야.
아, 너였구나. 늑대가 어떻게 이렇게 똑똑해졌나 했어. 네가 짐승 편에 서서 인간을 골탕 먹이던 놈이구나. 먹을 것만 주면 다 부모인가? 네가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 거냐?
그만하세요!
너희들 지금 레이저가 말을 잘 못한다고 괴롭히는 거지?
에? 기사단이 지금 저놈 편드는 거야?
마을을 공격한 건 우리가 아니야.
시끄럽군. 날 깨우다니. 폭풍에 공물을 바치기 위한 것도 아닌 것을. 내 일족을 해친 것도 모자라 사실을 왜곡하려 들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것이냐? 정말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놈이다.
제발 노여움을 풀어줘.
외부인을 지키려는 것이냐, 레이저. 나의 분노는 아직 사그라지지 않았다. 그렇다면 너의 검으로 그들의 죄를 씻겨라. 네가 인간에게 배운 재주 당신의 발톱을 드러내보란 말이다.
뭐? 퇴로는 없어. 시합해보자. 차! 어?
제발 노여움을 풀어줘.
됐다. 전에 이 녀석이 말했듯 밖에서 온 늑대무리가 이곳의 규칙을 어겼다. 놈들은 반드시 제재를 받게 될 것이다. 하지만 레이저, 넌 싸움에 끼면 안 돼. 이건 늑대들의 문제야. 넌 발톱과 이빨이 아닌 강철과 천둥 번개를 쓰잖아.
넌 인간이야.
난 저들과 달라. 난 인간이 아니라고.
넌 늑대가 아니야. 이건 늑대들의 일이야. 하지만 넌 레이저가 인간 중에서 사귄 루피카. 넌 고상하고 특별한 사람인 것 같구나. 강해지고 싶다면 언제든 내게 와서 시련을 청하거라. 할 말은 여기까지다. 인연이 있으면 또 보지. 레이저와 낯선 인간.
레이저, 그런 표정 짓지 마. 맞다, 성에 가서 며칠 머물래?
맞아, 너 몬드성의 친구도 있잖아. 그 붉은색의 뜨거운 소녀.
지금 너한텐 야외의 행인들도 위험해. 난 네가 그들을 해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 난 도시에 속하지 않아. 여기에도 속하지 않지만. 고마워, 여행자, 페이몬, 그리고 또 다른 붉은색 소녀.
나랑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내 이름을 모른다고?
그럼 안녕.